경례. 자, 주먹을 쥐는 방법 큰 소리 한번 해봅니다. 주먹을 쥐는 방법 시작.
하나, 둘, 셋, 넷, 태권.
자, 차렷. 태권도를 배우는 목적 한번 큰 소리 한번 해보자. 누가 제일 씩씩하고 절도 있게 하나 보자. 시작.
오늘의 배우는 목적, 몸과 마음을 단련하여 강인한 정신력과 용기를 길러 약한 자를 돕고 훌륭한 사람이 되기 위해 태권도를 배웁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자, 차렷. 자, 손허리 하세요. 손허리. 어, 태권도 동작, 어, 태권도 동작, 기본 동작하는 발의 어, 기본 동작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발 따라합니다. 모아서기.
모아서기.
자, 편의서, 아니, 반대 구령 맞춰서 하자. 모아서기.
모아서기.
편의서기.
편의서기.
주춤서기.
주춤서기.
앞서기.
앞서기.
앞굽이.
앞굽이.
뒷굽이.
뒷굽이.
범서기.
범서기.
꼬아서기.
꼬아서기.
헛다리서기.
헛다리서기.
자, 반대발 모아서기.
모아서기.
편의서기.
편의서기.
주춤서기.
주춤서기.
앞서기.
앞서기.
앞굽이.
앞굽이.
뒷굽이.
뒷굽이.
범서기.
범서기.
꼬아서기.
꼬아서기.
헛다리서기.
헛다리서기.
태권.
태권.
자, 여러분들 구령 없이 여러분들끼리만 한번 해보자. 시작.
모아서기, 편의서기, 주춤서기, 앞서기, 앞굽이, 뒷굽이, 범서기, 꼬아서기, 헛다리서기, 모아서기,
편의서기,
주춤서기, 앞서기, 앞굽이, 뒷굽이, 범서기, 꼬아서기, 헛다리서기, 태권.
좋습니다. 바로 자, 차렷 준비. 준비. 주먹 쥐고 주춤서기 기합. 한 번 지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아래 막기부터 아래 막기 시작. 아래 막기, 몸통 막기,
얼굴 막기, 나도 할 수 있다.
바로 바로 쉬어.
태권.
자, 사모님 뒤로 도시, 앞으로 좀만 더 앞으로 나와주세요. 전체 어, 지금 서 있는 자리에서 뒤로 한, 한 발자국만 더 뒤로 가자. 뒤로 일 분, 뒤로 일 분. 자, 차렷. 앞에 보세요. 자, 발차기 준비. 네, 기합. 앞차고 앞차 올리기 두 번 하고 뒤로 돌아서 기합이야. 자, 사부님 먼저 시범 보여줄게요. 앞차 올리기 두 번 하고 뒤로 돌아서 기합이야. 시작. 뒤로 돌아서 기합. 알겠죠? 시작.
한 번 더. 둘.
영환이가 많이 못 올리네.
앞차 올리기는 다리를 높이 올리는 걸 말하는 건데 어디까지 올라가나 보겠어요. 앞차 올리기 시작. 한 번 더. 둘.
제대로 했어.
자, 앞차기 두 번이야. 무릎 차고서 앞차기 시, 시작. 자, 앞차기 반대쪽. 둘. 여기 봐요. 여기 봐. 여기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자, 돌려차기 두 번. 시작. 한 번 더. 둘. 자, 바로 시작. 차렷. 자, 경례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자, 육,